Oh my goodness. 한국인들은 왜 이렇게 문을 안 잡아줘? 미국에서는 백 미터 밖에 있어도 문을 잡아주는 게 manners거든. <laughs> You know?
아니, 여기 자동문이잖아. 아, 됐고 코스트코 새로 생겼으니까 가보자.
뭐가 새로 생겨?
코스트코.
코스트코? 코스트코. 코?
아, 또 시작이네.
Girl. <laughs> It's Costco.
아, 나.
Costco.
그래.
Costco.
아, 나 다이어트 중이라 예민하니까 좀 여물어.
다이어트 중? What do you mean? What do you mean exactly? 다이어트라는 거는 특정 식습관을 말하는 거야. 특정 식단, like a vegan diet, Mediterranean diet, high protein diet 이런 거. 살 빼는 중이면 다이어트 중인 게 아니라 you're trying to lose weight.
참.
Lose weight.
아씨, 알겠고. 아무튼 그래서 나 스리라차 소스 사려고.
<laughs> 뭐 무슨 소스?
스리라차.
야, sriracha. 첫 번째 R 묵음이잖아.
네?
미국에서 진짜 못 알아들어. Sriracha.
여기 한국이야.
Sriracha. Repeat after me, girl. Sriracha.
스리라차.
<laughs> 아니, 진짜 외래어가 제일 어렵다니까.
너 삼 개월 갔다 오지 않았냐?